미중 무역전쟁이 무역으로만 멈추지 않고 화웨이라는 기업에 강력한 제재를 가하면서 기술 전쟁으로서의 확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뉴스가 많습니다. 많은데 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 많아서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중 무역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던 이유와 진행 상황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전달해드리는 지식부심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파트 1 영상에 이어서 무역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지금까지 진행된 무역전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보실 내용은 세계 유일의 패권국가인 미국입니다. 세계 2차 대전에서 자국의 영토가 아닌 유럽과 아시아에서 원정국으로 전쟁에 참여하여 미국 내 국토의 피해를 막으면서 승전국이 된 미국은 세계 2차 대전 직후 세계 GDP의 40%에 육박하며 세계 패권 국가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미소냉전 이후 1990년 소련을 붕괴시킨 미국은 세계 유일의 패권 국가로서 전 세계의 이름을 떨치게 되죠. 이런 미국은 자신들의 패권에 도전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결코 두고 보지 않습니다. 무조건 밟아버리죠. 미소냉전 시대에서의 소련의 붕괴와 일본의 잃어버린 20년, 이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먼저 소련의 붕괴를 예로 보면 미국 레이건 대통령은 소련을 악마의 제국으로 규정하고 소련에 대한 식량 수출 제한, 사우디의 유류값 인하 유도, 일명 스타워즈 계획으로 불리는 전략 방위구상, 아프간 전쟁으로 인한 막대한 군비 지출 유도 등 다양한 방법으로 소련의 경제를 압박했습니다. 1985년 소련 공산당 서기장으로 취임된 고르바초프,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 정책으로 결국 1991년 소련은 붕괴로 이어지며 미국은 냉전시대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죠. 자, 두 번째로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에 대해 알아보자면 책 강대국의 흥망을 저사한 폴 케네디 박사는 미국이 일본을 대신하여 세계 패권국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1980년대 미국의 GDP 50%를 육박하며 미국을 따라잡아 새로운 패권국가의 탄생을 알리나 싶었지만 플라자 합의를 통해 엔화가 60% 넘게 절상되면서 일본은 잃어버린 10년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자, 이러한 미국이 자국의 패권에 가장 위험하다고 판단한 세력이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대약진운동, 문화대혁명 등으로 완전히 망해버렸는데요. 이러한 중국을 덩샤오핑의 주도로 개혁 개방을 시작하면서 21세기 오늘날 세계 경제 대국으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최근 중국은 덩샤오핑의 도양양회 노선을 버리고 세계의 새로운 패권 국가로서의 꿈인 중국몽을 꿈꾸고 있죠. 중국은 2001년 WTO 가입 이후 이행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며 지연 전략을 통해 잘 회피해왔습니다. 중국인들의 특징이죠. 시간 끌고 좀 지나면 까먹었다, 미안하다, 그리고 또 시간 끌고 이것의 반복이죠. 근데 이게 전략이에요. 중국 업체들이나 정부 상대해 보신 분이면 격하게 공감하실 겁니다. 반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건 더럽게 빨리 해주길 원하죠. 또한 이런 중국에 대해서 미국의 대중국 보호무역 조치는 부시, 오바마 행정부 때부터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부시 행정부 때는 테러와의 전쟁에 몰두했고 오바마 행정부 때는 2007년 발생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한 세계금융위기로 2009년 금리가 터지면서 내부에 불을 끄는 데만 10년이 걸렸습니다. 사실 미국 내부적으로 너무 바빴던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2017년 보호무역주의 강화를 외치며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고 모든 중국산 수입품에 45%의 징벌적 상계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대선 공약을 들고 나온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무역전쟁의 서막을 알리게 됩니다. 트럼프가 집권 후 TPP 탈퇴, NAFTA 및 한미 FTA에 대한 재협상 등의 조치로 주변국들과의 무역을 재정비하며 2018년 금리를 올리면서 자국 경제가 정상화됨에 따라 드디어 미국은 본격적으로 중국에 대한 이빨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2017년 기준 미국의 전체 무역 적자 대비 대 중국 무역 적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47.1%에 달했으며 미국은 불법 보조금, 지적재산권 침해, 인터넷 절도 문제, 환율 의혹, 기술 이전 강요 등 그간 중국이 해오던 불공정 무역 관행을 모두 근절하겠다는 결단을 내립니다. 2018년 3월 22일 500억 달러 규모 중국산 수입품에 25%의 관세를 부과, 세계무역기구 제소, 중국의 대미 투자 제한 등 내용을 담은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며 무역전쟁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렇게 시작된 무역전쟁은 2018년 7월 6일 미국은 340억 달러에 달하는 미국산 수입품에 25%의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중국에게 선빵을 날립니다. 이 조치에 중국 또한 반발하며 미국과 같은 340억 달러 규모의 수입품에 25% 관세를 부과하며 반격을 시도하죠. 마침내 중국과 미국의 본격적인 무역전쟁을 알리는 신호탄이 쏘아 올려진 거죠. 이후 중국은 재빠르게 유럽에게 달려가 손을 내밀며 반트럼프 공동전선을 구축하자고 열심히 꼬드겼으나 EU는 중국이 내민 손을 가볍게 거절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2018년 8월 23일 미국과 중국이 상호 160억 달러 규모 수입품에 25% 관세를 부과. 여기에 멈추지 않고 미국은 9월 24일 2천억 달러라는 사상 최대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10%를 추가로 부과하기 시작합니다. 미국이 진짜 무섭긴 하죠. 치고받는 무역전쟁으로 2018년 하반기를 보낸 두 국가는 2018년 12월 1일 미중 정상 G20 정상회의에서 향후 90일간 추가 관세 부과 유예 및 무역 협상 재개 합의를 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상반기에 여러 협상을 거치며 미중 무역전쟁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가 싶었으나 미국이 다시 한번 폭격을 날립니다. 2019년 5월 5일에 미국이 2천억 달러 규모 중국산 수입품에 관세 인상을 더해 3,250억 달러 규모 수입품에 25% 추가 관세 부과 계획을 발표한 것이죠. 그에 더해 미국 상무부의 화웨이 포함 68개 계열사의 거래 제한 대상 기업의 화웨이 포함, 구글, 인텔, ARM 등 IT 기업과 영국, 일본 통신사들 화웨이 거래 중단 등과 같은 조치로 미국은 이번에 완전히 중국을 개작살내겠다는 뜻을 비췄습니다. 상식적으로 한 나라를 초치는 건데 공정거래 무역이고 나발이고 내가 죽인다 마음먹으면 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 어떤 나라도 찍소리 못하는 게 대단하기만 합니다. 최대 수입국 미국과 최대 수출국 중국은 전 세계 경제의 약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역전쟁으로 인한 두 나라의 GDP 하락은 필연적으로 세계 경제 성장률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무역전쟁에서 더 큰 피해를 보는 쪽은 과연 어딜까요? 여러분도 예상하셨듯이 중국입니다.
단순하게만 봐도 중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미국의 경기가 엄청 좋습니다. 실업률이 3%예요. 재주는 오바마가 다 부리고 돈은 트럼프가 받는 꼴이죠. 중국은 이번 무역전쟁을 빨리 해결해버리고 싶을 겁니다. 2018년 상반기만 해도 중국에서 파산한 기업은 504만 개로 사상 최대의 도산을 기록했는데, 이렇듯 계속 무역전쟁이 진행된다면 얼마나 많은 중국 기업들이 작살날 것인지 상상이 가십니까? 개인적으로 그동안 우리나라에게 했던 꼰대짓을 생각하면 더 세게 팍팍 때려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물론 우리도 피해를 보겠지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설하고 미국은 세계 최대 수입국이기 때문에 중국이 미국에 수입하는 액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2천억 달러로 관세를 부과해도 중국은 600억 달러의 규모로밖에 보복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즉, 중국이 총알을 쏘면 미국은 대포를 쏘는 격이죠. 그래서 중국은 희토류 카드를 준비했던 겁니다. 희토류 관련 영상은 전에 파트 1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이 지금까지 중국에게 요구했지만 굴욕이라며 못 받겠다던 협상 내용 7가지를 이미지로 띄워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미중 무역 전쟁의 향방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아본 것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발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미국이 결국 중국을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파트 3에서는 그래서 앞으로 무역전쟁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 트럼프가 무역전쟁 끝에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나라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식에 부심을 더해드리고 싶은 지식부심이었습니다.